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기자입니다. 오늘도 연필튜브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연필튜브님, 오늘의 이야기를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연필튜브입니다. 그 오늘 또 저는 역시 그 언론에서 외면하는 송영길 대표에 대한 그 소식을 가지고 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송영길 대표가 이제 재판은 이제 거의 이 막 절정은 지났고 이제 뭐 정리 수순에 있는 것 같아요. 한두 달 내에 아마 두 달 정도 이내에 결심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혹시 새로운 쟁점들이나 뭐 내용들이 있다면 모르, 모르겠는데 아직 뭐 제가 그 내용은 이제 정확히는 모르지만 올 가을에는 아마 일 심 선고가 날 텐데 정말 참, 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아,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좋은 결과가 있기를, 어, 바라고 그 재판장이 좀, 어, 뭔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일단 지금 단계에서부터 뭐 재판장을 욕하고 비난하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엉뚱한 판결을 내면 그때 가서 비난을 해도 되고, 지금은 어찌 되었건 간에, 어, 재판장이 그 현명한 판단을 하, 하도록 뭐 기원하고 바라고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송영길 대표가 그 코로나 피해자 그 추모 장소, 추모, 추모소, 추모 그 장소에 그 갔습니다. 그 코로나 피해자 대표를 만나고, 어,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이제 문재인 정부는 뭐 정부를 믿고 무조건 백신을 맞아라, 정부가 책임지겠다, 정부가 보장한다, 이렇게 말만 하고, 어, 쇼만 하고 결국은 이제 백신을, 코로나 백신을 강, 강행을 했는데 실제 그 결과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여야, 정부, 그 다음에 언론에서 다 외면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송영길 대표는 이렇게 여야 정치권이나 정부나 언론에서 다 외면한 곳, 그늘, 우리나라에서 어두운 곳, 그늘진 곳, 소외된 곳을 이렇게 찾아가는 정치인이다. 이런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여러분 생각하실 때 코로나 백신으로, 어, 피해를 보신 분들이 얼마나 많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돌아가신 분만 해서 이천칠백 명이 넘는답니다. 이천칠백 분이 코로나 백신을 맞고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이거는 보통 숫자가 아닙니다. 뭐 이태원 참사라든지 세월호 참사라든지 이런 참사는 그 사, 저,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정말 일어났고 사람들이 한, 한 곳에서 이렇게 한꺼번에 사람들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게 더 조명이 되는 것이지만 그 돌아가신 분들의 숫자에 거의 열 배가 넘는 이천칠백 분이나 아, 전국적으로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그것도 백신을 맞고, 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거의 백신의 연관성은 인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멀쩡했던 사람이 백신을 맞고 돌아가셨는데 다 이게 백신 때문이 아니라는 식으로 정부에서는 뭐, 뭐, 뭐든지 다 문재인 정부는 자기가 책임지겠다, 우리 정부가 책임지겠다, 안심하고 맞아라 해놓고 멀쩡했던 사람들이 백신 맞고 돌아가시면 뭐 나 몰라라, 기재질환이다, 원인을 발, 밝혀라, 피해자 측에서 원인을 밝혀라. 피해자가 무슨 의료 전문가도 아니고 피해자가 뭐 어떤 방식으로 그걸 증명을 해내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송영길 대표는 주장하는 것이 그겁니다. 입증 책임을 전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사에서는 이제 어, 민사에서는 원칙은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사람이 입증 책임을 지는 겁니다. 소, 그 손해배상 요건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 됩니다. 원고가. 그러나 어, 의료사고라든지 전문적인 사고의 경우에는 피해자 측에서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피해자 측이 어느 정도를 어, 증명을 하고, 그러면 이 나머지 이게 의료사고가 아니다, 이게 코로나 백신이 아닌 다른 명백한 원인이 있다는 것을 정부나 이 그쪽 의료기관에서 증명하지 못하면 결국은 정부의 책임을 지게 하는 입증 책임 전환의 그 법리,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피해자가 입증해야 되는 게 아니라 피해자는 상식적인 선에서 어느 정도의 입증을 하고 나면 이 사람이 코로나 백신이 아닌 다른 원인에 의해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그 정부가 명백하게 입증하지 않는 한에는 일, 일단 정부에게 책임을 지운다라는 것이 입증 책임의 권한, 변환의 법, 전환의 법리인데, 이거를 송 대표님은 어, 주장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특별법으로 만들자 이런 주장을 하는 거고, 이 백신 피해자들은 사실은 두 번의 사기를, 지난 정부와 이번 정부에 의해서 두 번의 사기를 당하신 분들입니다. 뭐냐면 지난 정부에서는 정부에서 뭐 이거 기저질환자부터 먼저 어 맞, 맞아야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서 병원이나 이렇게 요양병원이나 있는 분들, 어 이런 기저질환 있는 분들 주사를 다 맞게 한 다음에 그 사람들부터 맞고 이제 전 국민으로 확대를 시켰는데, 결국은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이제 또 다 기저질환 때문이다라고 하면서 다 책임을 회피해버리고 전부, 어, 전부 손을 놔버린 거 아닙니까? 그래 놓고, 어, 이재명 대표는 전국민 이십오만 원을 주장합니다. 전국민 이십오만 원 줄 돈으로 이 코로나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 또 코로나 때문에 중증 장애를 앓고 계신 분도 한 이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고 치료를 해주고 지원을 해줘야지, 전국민 일괄적으로 이십오만 원, 이것은 돈, 표를, 선거에서 표를 사는 매표 행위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필요한 곳, 정말로 국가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엉뚱하게 매표 행위를 하는 것은 이재명 대표가 또 비난받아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 정부는 이런 식으로 기저질환자부터 먼저 맞아야 효과가 있다 해놓고 딱 돌아가신 사람들이, 피해자들이 생기니까 이거 다 기저질환 때문이다 하면서 완전히 외면하고 책임을 회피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분들이 또 현 정부에서 또 사기를 당한 것은 윤석열이 대선 때 대선 공약, 공약 일 호로 코로나 피해자 지원하겠다, 코로나 피해자에 대한 손해배상을 하겠다, 손실보상을 보상을 하겠다라고 일 호 공약으로 해놓고 당선되고 나서 싹 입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최소한 이 코로나 피해를 입었던 경증이든 중증이든 최소한 코로나 피해와 관련되어 있던 사람들이 한 오십만 표 이상을 거짓말해서 표를 가져간 겁니다. 자, 어? 윤석열 정부 일 호 과제로, 일 호 공약으로 코로나 피해자 지원하겠다 해놓고, 어, 당선되고 나서는 그, 저 취임 준비할 때는 이제 완전히 싹 입을 씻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한테 사, 어, 사기당하고, 그 다음에 윤석열 정부한테도 사기당하고, 그 다음에 이 이재명 대표한테도 사실 외면당하고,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한테도 외면당하고 정말 호소할 곳이 없는 분들이 이 코로나 피해자분들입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을 그 이제 저기 송영길 대표는 찾아가서 손을 잡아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냥 손만 잡아주고 쇼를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안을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입증 책임 전환을 입법을 하자. 어? 그리고 재원은 뭐냐? 아, 쓸데없이 전 국민한테 이십오만 원 나눠주지 말고 피해를 본 분, 어, 국가가 당연히 해야 할 의무, 이것을 먼저 하자, 어, 라는 주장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역시, 어, 송영길 대표는 정말로, 어, 어, 믿을만하고 훌륭한 분이다, 훌륭한 정치인이다, 아, 우리의 희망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상황에서는 이 코로나, 아, 백신 피해자분들이 추모 공간을 마련해 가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이제 구청에서는, 중구청이라고 합니다. 구청에서는 계속 철거하라고 명령, 명령을 하고, 그 다음에 변상금을 물리겠다 이렇게 하고 협박을 하고 강제 철거까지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서울시와, 아니 지금 추모 공간 자체도, 어, 피해자 유족들이, 어, 코로나 피해자 유족들이 자, 자신들이 돈을 들여서 유지를 하고 있는, 있는 상황인데 그거를 또 강제 철거를 하겠다, 이렇게까지 정부에서는 지원을 못 해줄 망정 서울시에서는 강제 철거를 하겠다, 구청에서는 뭐 이렇게까지 협박을 하고 이렇게까지 야박하게 한다는 것이 참, 아, 말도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고, 역시 송영길 대표님도 아마 관심을 가지고 오늘 그, 그 코로나 그 피해자 대책회의 대표분하고 만나서 이제 그 송영길 티비를 통해서 방송도 하셨습니다. 방송도 하시고 라이브로 방송도 하시고 그분들의 고충도 듣고 또 그분들에 대한 이야기, 조금 전에 제가 막 설명을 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어, 송영길 대표가 말씀을 해주셨고, 앞으로도 이렇게 끝 잊지 않고 계속, 어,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해나가겠다, 이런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예, 아무튼 우리들도, 어, 이런 그 코로나 피해자 분들에 대한, 대한 관심을 가지고 아무튼 또 적극적으로, 어, 응원하고 성원하는, 어, 활동을 해나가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주에 있었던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 이번 주에는 한동훈이 그 국민의힘의 당대표로 당선이 됐습니다. 결선 투표 없이 바로 어, 첫 번째 투표에서 당-, 당선이 됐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 어, 민주당이든 조국혁신당이든 이제 또 이제 한동훈하고 싸우려고 하는데 얘들이 제대로 싸울 줄도 모르고 어떤 무기를 들어야 되는지, 무기도, 어, 정말, 어, 효과가 있고 정말 한동훈을 칠 수 있는 무기는 들지 않고 엉뚱한 무기를 가지고, 그러니까 한동훈이 박근혜 대통령 그 수사 때 윤석열 한동훈이 했던 태블릿 피씨 조작이라든지 증거 조작이라든지 모해 위증이라든지 이런 혐의에 대해서, 그런 혐의에 대해서, 어, 송영길 대표와 변희재가 <clears throat> 가지고 있는 내용들, 어, 가지고 있는 증거들을 활용을 해서 정면으로 공격을 하지 않고 이제 한동훈의 주변을 또 두드리고 주변을 때리고 엉뚱한 데에다가, 어, 엉뚱한 데에다가 비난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아, 다 잘못하면은 결국 한동훈의 등치만 키워줘서 또다시 정권을 한동훈한테 뺏기는, 윤석열한테 정권을 뺏긴 것에 이어서 다시 한번 정권을 한동훈한테 뺏기는, 어, 우를 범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하게 됩니다. 지금, 어, 민주당 지지자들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이 간단치가 않습니다. 그 지금 국민의힘이나 보수 진영을 중심으로 한동훈을 욕하고 이렇게 지금 부-, 어, 보수 진영이 분열이 돼서 한동훈을, 어, 추종하는 세력과 한동훈을 욕하고 그 있는 세력이 분열이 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수는 언제 일사불란하게 또 통합을 해서, 어, 한동훈을 밀게 되고, 어, 이렇게 할지 모릅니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되면은 한동훈을 제대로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 제대로 공격을 해서, 어, 무릎을 꿇리지 않고 그냥 엉뚱한 걸 가지고 비난, 어, 되지도 않는 비판만 이렇게 하고 나면 한동훈이 스스로 주, 주저앉겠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는 결국은 보수 세력이 뭉쳐서 이제 최후에, 아, 결국은 이제 한동훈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옛날에 윤석열을 지지했듯이 한동훈을 또 한번 지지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다시 저기 이를 뺏기는 겁니다. 어, 저기 보-, 다시 한동훈한테 정권을 또 뺏기는 그러한, 어, 사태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은 이제 그 신학림 위원장, 그 다음에 그 변희재 대표, 그 다음에 강진구, 그 다음에 봉지욱 기자, 이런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을 그 차그 차례차례로 구속을 시키고 하는 작전이 저는 진행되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변희재의 경우에는 태블릿을 가지고 형사고소를 하-, 그 하지 못하고 자기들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형사고소를 못하니까 기왕에 있었던 기존 사건의 이심에서 재판을 통해서 구속시키려고 하고, 또 송영길 대표도 구속시키려고 하는 작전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는데, 이것은 윤석열, 한동훈이 공동적으로 이해관계가 있는 태블릿 문제를 이제 빨리 정리를 하자, 빨리 정리를 하자라는, 어, 작전을 시-, 저, 수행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윤석열, 특히 한동훈의 입장에서는 이 태블릿 문제만 정리하면 자기는 거칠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그래서 뭐 여타의 이재명이 됐던 여타의 뭐 김어준 등 뭐 진보 유튜브들, 태블릿을 얘기하지 않는, 어, 이빠른 진보 유튜브들은 하나도 위협이 안 되는 겁니다. 한동훈한테는 그냥 간지러운 수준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태블릿을 외면하고 있다가는 조국 혁신당이 됐든 이재명이 됐든 결국 나중에 크게 또 한동훈한테 당하고, 결국 한동훈한테 정권을 뺏기게 되면 정말 국민한테 또다시 씻을 수 없는 죄를 조국과 이재명이 지게 된다. 아, 그런 걸 명심하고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어, 송영길 대표가 주장하는, 변희재가 주장하는 태블릿 피씨 문제에 어, 지원을 하고, 뭐 모든 것을 태블릿 피씨 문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최대한 한동훈을 끌어내려, 먼저 끌어내려야 한다 라는 작업을 해야지, 뭐 한동훈을 이용해서 윤석열을 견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정치공학적인 머리를 쓰다가는 정말로 큰일 납니다. 그래서 조국, 이재명 이 두 분은 정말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한동훈한테 정권을 뺏겨서 국민한테 씻을 수 없는 죄를 지게 됩니다. 예, 오늘은 아무튼 아, 송영길 대표에 대한 소식과 그다음에 한동훈이 떠오르는 것이 심상치가 않다 하는 주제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그 소나무당 송영길, 변희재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예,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나무당과 송영길 그리고 변희재에 대한 연필튜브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소나무 기자입니다.